한 봉지 사탕처럼 달콤하고 경음악처럼 아늑하며 연애편지처럼 아름답게만은 살 수가 없습니다. 때로는 높은 산을 오르는 인고가, 때로는 텅 빈 광장에 홀로 서 있는 고독이, 때로는 빗속을 우산 없이 거니는 우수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. 진정 당신의 인생에서 불행보다는 행복의 분량이 많기를 원한다면 노동 뒤의 휴식이 가장 달콤하다는 삶의 기본부터 알아야 할 것입니다.